저희 밭에 있는 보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콜라겐 나물인 삼잎국도 보입니다. 삼잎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콜라겐이 매우 풍부하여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유채꽃도 보이고요. 냉이꽃도 보입니다. 이청파라고도 합니다. 공중에서 주로 먹었다고 하여 공중파라고도 합니다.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얘는 도라지입니다. 백도라지면 좋겠습니다. 도라지밭의 민들레입니다. 민들레도 간에 좋고 위에 좋습니다. 뭘까요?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도 지금 제철이죠? 명이보다 풀이 더 많습니다. 부추인데요. 음, 두메부추라고 합니다. 이 두메부추는 갈아서 먹기도 하고 효소를 담아서 먹기도 합니다. 이건 쑥처럼 생겼죠? 어, 이것은 황금 국화입니다. 국화차로 먹는 품종이죠. 그리고 이 밭에 이렇게 많이 자리 잡고 있는 애들은 냉이입니다. 곧 씨앗을 수확해 올 가을에 다시 파종해서 내년 봄에 먹을 겁니다.
쪽파밭이었습니다. <laughs> 쪽파밭에 냉이를 함께 뿌렸죠. 쪽파도 먹고 냉이도 먹고. 그런데 냉이가 쪽파를 삼켜버렸네요. 유채도 보이고요. 나뭇가지처럼 보이는 애들은 돼지감자 싹입니다. 곧 돼지감자들이 이 언덕을 모두 삼켜버릴 것입니다. 뽕나무입니다. 잎을 따서 나물로 하기도 하고 차로 하기도 하죠. 저는 나물로 주로 먹습니다. 오늘의 약초밭 소개 끝.